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생생정보의 장현재입니다. 봄이 오면서 한결 포근해진 날씨에 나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졸음 때문에 힘들었던 적 있으실 텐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졸음운전은 위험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졸음운전의 위험성과 졸음운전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졸음운전은 혈중 알코올 농도 0.17%의 만취 상태로 운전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 시속 100km 주행 중 1초만 깜빡 졸아도 28m, 3초를 졸면 84m를 운전자 없는 상태로 주행하는 셈이라고 합니다. 졸음운전 차량은 충돌할 때도 속도를 줄이지 않기 때문에 탑승자가 받는 충격이 일반적인 교통사고보다 훨씬 크다고 하는데요. 치사율은 18.5%로 과속으로 인한 교통사고 치사율인 7.8%보다 2.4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졸음운전을 예방하기 위해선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예방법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했는데도 졸음이 온다면 다른 요인이 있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불면증이나 수면 무호흡증 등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고 피로를 유발하는 다른 신체 질환이 있는지도 확인하는 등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 차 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산소 부족으로 졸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어 내부 환기를 시켜주세요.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쉬어가는 것이 좋고 쉴 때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지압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머리를 지압하거나 뒷목 마사지 등을 해주시면 됩니다. 운전을 하는 날엔 졸음을 유발하는 음식물은 피하세요. 낮에 우유 한 잔이 식곤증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바나나도 낮에 먹으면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 때문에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 또 졸음을 유발하는 성분이 든 약물은 운전할 때 가급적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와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무시무시한 졸음운전. 지금 잠이 온다면 차를 세우고 쉬어가시고 또 앞차가 졸음운전을 하는 것 같으면 클락션을 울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생생정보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